나눠주고 싶어요. 껌이라면 역시 롯데 뿌. 어?
묘한 인연입니다.
어? 아니네?
만난 지 이 박 삼 일 만에 이 박을 여관에 오고 삼 일째입니다.
아. <laughs> 야, 어떻게, 어,
우리의 만남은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이게 뭐야, 이게. 음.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여기 놀러 온 거 아닙니다. 최진호 학생이 누구인가?
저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맞나?
지금 여기 있는 이 학생은 여러분들보다 두 살이 더 많아. 어, 그래서 이제 뒤늦게 <laughs> 어, 공부하시려고 온 거니까 어, 여러분들 형이다, 형 오빠다 생각하고 잘 따라주고.
처음 보는 것 같지?
안녕하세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저로 인해 전국의 선생님들과 학생분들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귀고 싶다. 디귿 디귿 디귿.
야, 개고생이냐? 야, 얼마 있냐? 삼백 원만 줘봐. 강의는 여기까지고 질문할 사항. 질문 있습니다. 교수님이 뭐뭐뭐 뭐뭐라고 하셨는데요. 과연 거기서 그거 그거 그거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아, 우리 최땡땡 학생. 야, 타르, 타과임에도 불구하고 아, 이, 이 교수님의 훌륭한 강의를 듣기 위해서 아, 이렇게 온 최땡땡 학생. 일 차, 일 차 계획 성공!
선생님,
자, 그래, 질문이 뭔가?
좀 쉬었다 하시죠.
아니, 씨발, 말한 싸가지 봐, 이거.
야, 욕, 욕 삐처리 해, 임마!
뒤질 뻔했구만?
어?
어?
<laughs> 이 삐처리 해!
내기 똑바로 줘! 아! 아, 씨! 아!
어.
너는 내가 봐줄 거라고 생각하냐?
그 욕은 좀 이렇게, 그, 그 저기 삐처리 하나 하고, 하마 수정해놔. 어, 알겠니? 끝에. 어. 삐처리 좀 해. 어? 어.
나연땅님 영상 별풍선 백팔 개 감사합니다.
알겠지? 어, 그 끝에 삐처리 하나 해놔야 된다.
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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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데.